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내래 내래 지게 지게 지게김 지게 지게 지게김. 가스차 대우 두산. 원래 이거를 내가 디젤차를 팔았었어요. 엔진 저기 판매하는 공장에. 네, 이분들이 엔진을 가스차로 새 걸로 교체를 해놨습니다. 이렇게 새 걸로 교체를 해서 해놨으니까 차는 무지 좋아요. 시동도 한 방이고 겨울, 겨울철에도 한 방이고. 이게 가정용. 아우 씨발, 뭐야 이거 어떻게 해놓은 거야. 그래서 기어를 넣어놨어 또. 기가 막히죠? 가스 잠그고. 얘는 도색을 안 하고 이대로 팔아도 돼요. 이대로 사셔도 돼요. 가정용 배달용 가스통. 경첩이 하나 부러져 가지고 본네트 경첩을 바꾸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새 엔진으로 갈아놨으니까 앞으로 한 십 년은 쓸 거예요. 타이어 앞에는 새 거고요. 뒤에는 구십 퍼센트. 삼 톤입니다. 삼 톤. 디젤차에 비하면 가스차는 많이 저렴해요. 근데 면이 안 나니까 식품공장이나 시골이나 가정집에서 쓰기에는 딱입니다. 뭐 일반 공장도 상관없어요. 얘네는 연료 필터가 없는 거니까 물 차서 경유처럼 겨울에 얼고 시동 안 걸리는 일은 없어요. 그렇게 하시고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